지난 십구 일 서울 성북구는 소행성 프로젝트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소행성 프로젝트는 십구 세 이상 성북구 거주 청년 또는 관내 대학생 및 대학원생 재학생들이 두 명 이상 다섯 명 이하로 팀을 이뤄 정책을 제안하는 공모전입니다. 수상은 최우수 한 팀, 우수 두 팀, 장려 세 팀, 노력 한 팀이었습니다. 전문가 심사위원과 현장평가단의 이 차 현장심사에서 동덕여대 일일구 팀이 독창성, 실행가능성, 완성도, 주민소통 및 협업 노력도 등에서 높은 배점을 받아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에 제안된 일일구 팀의 프로젝트는 걱정은 털어놓고 다함께 차차차라는 이름으로 지역 유휴공간 등을 활용한 생활체육 프로그램입니다. 일일구 팀은 이를 통해 지역 주민들의 생활스포츠 정신발전과 정신건강 증진을 제안했습니다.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청년 및 대학생들의 실현 가능한 아이디어로 지역민으로서 소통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 정책 반영으로 이어지도록 했다고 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덕여대 일일구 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희는 동, 성북구의 주민들의 복지 관련 정책에 대한 제안서를 제출하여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다양한 분야에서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고, 어, 더 발전하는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